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Must-Have 할인전 마지막 17,000원 미만 가성비 게임들을 선정해서 들고 왔는데요. 상당히 괜찮은 게임들로만 쏙쏙 뽑아봤으니까 원하시는 게임들은 쏙쏙쏙 들고 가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하는 게임 동방루나 나이츠입니다. 동방 프로젝트를 원작으로 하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스팀에서만 출시가 되었다가 얼마 전 플스판으로 이식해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트로베니아를 정말 좋아하는 제가 직접 해봤는데 재밌더군요. 시간 멈추면서 칼날 날리면서 싸우는 전투도 좋았고 적들 후드려 패는 손맛도 훌륭했으며 꽤나 어려웠던 보스전도 몇 번이고 도전하면서 retry할 맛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 과연 나는 동방 시리즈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문외한인데 이걸로 입문해도 괜찮을까 걱정도 되실 텐데요. 사실 캐릭터 설정이나 이런 건 좀 알아두면 좋긴 한데 뭐 그냥 게임하는 것 자체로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스토리 자체가 별게 없다 보니까 그냥 메트로베니아 좋아한다면 한 번쯤 달려가 보셔도 좋아요. 재밌었습니다. 동방루나 나이츠는 3월 27일까지 30% 할인된 가격 15,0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입니다. 다음 게임 언차티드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입니다. 언차티드 4편 그 전의 이야기를 싹 다 망라하고 있는 컬렉션으로 언차티드 엘도라도의 보물, 언차티드 2 황금도와 사라진 함대, 언차티드 3 황금사막의 아틀란티스까지 총 3개의 작품이 하나로 묶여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가성비가 짱입니다. 근데 시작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 리마스터링 타이틀이지만 그래픽 자체가 눈에 확 띄게 좋아졌다는 그런 느낌은 없는데요. 그렇다 치더라도 모험을 떠나는 재미와 스토리적인 부분에서는 엄청난 갓게임인 것을 보증하기 때문에 언차티드 같은 어드벤처 좋아하시다면 한번 Let's get it 해보셔도 후회는 없을 겁니다. 언차티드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은 3월 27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11,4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PS plus 디럭스 카탈로그 포함입니다. 다음 게임 매든 NFL 24입니다. 미식축구 게임으로 사실 국내보다는 미국에서 최강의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NFL 시리즈인데요. 거기서는 뭐 피파보다 <laughs> 이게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건 사실 정확하진 않아요. 어쨌든 미식축구 게임으로 깜짝 놀랐던 게 얼마 전 댓글로 매든 NFL 24 할인 기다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할인에 올라온 김에 바로 신나게 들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한번 빠지면 엄청난 중독감으로 몰아치는 스포츠 타이틀이기에 미식축구 좋아한다면 한번 Let's get it 해봐도 좋지만 24 시즌도 역시나 한국어 지원 안된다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매든 NFL 24는 3월 27일까지 80% 할인된 가격 16,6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Hardware of new generation consoles, advanced lighting and atmospheric effects, improved models, and extensive texture improvements have been applied across the city, making Hong Kong more beautiful and realistic than ever before.
다음 게임 슬리핑 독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홍콩판 GTA로 유명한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주인공은 사마피아에 잠입한 쉔이라는 위장 경찰로 스토리도 은근히 스펙타클하고 자유도 높은 시스템도 훌륭했으며 콘텐츠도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이건 할인 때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는 타이틀입니다.
Plus, the added boost of Also allows for heavier traffic and more pedestrians, open world big city chaos of the Definitive Edition a personality and life of its own.
이것도 하도 재밌다길래 그냥 별 생각 없이 구매해서 해봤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엔딩까지 끝도 없이 달렸던 갓게임이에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30프레임이라는 점도 그렇지만 그래픽이 생각보다 많이 고전적이며 캐릭터가 <laughs> 너무 못생겼습니다.
With these improvements, Hong Kong becomes more than a location, it becomes its own character.
딱 저거 3개 제외한다면 진짜 홍콩시티 누비면서 GTA 마냥 온갖 범죄 저지르고 다니는 게 정말로 재밌더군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좋아한다면 할인 때 바로 달려가! 슬리핑 독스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3월 27일까지 70% 할인 가격 8,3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Definitive Edition does just that. Definitive, packed with all the extra downloadable and bonus content previous.
다음 게임 배트맨 아캄 나이트 GOTY 에디션입니다. 배트맨 아캄 시리즈 마지막을 장식하는 아캄 나이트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거는 한국어 자막도 깔끔하게 지원해줘서 게임에 몰입하기가 아주 편안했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처럼 어렵지 않은 컨트롤로 멋진 액션을 뽐낼 수도 있었고 배트맨 특유의 어둡고 광적인 분위기도 잘 표현해두었으며 진짜 개 간지 폭발하는 배트모빌도 처음에는 진짜 와우 진짜 개멋있다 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러나 문제가 배트모빌 전투가 좀 빡세요. 어렵기도 한데 많아도 너무 많아서 진짜 나중 되면 짜증이 납니다. 이것만 제외한다면 뭐 갓게임이고 오늘은 GOTY판이라서 모든 DLC도 싹 다 포함되어서 가성비도 훌륭한 게임이에요. 배트맨 아캄나이트 GOTY 에디션은 3월 27일까지 75% 할인된 가격 10,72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PS plus 구독자분들은 추가 할인 들어가서 6,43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 완결판입니다. 액션 RPG로 이 게임 역시 60프레임을 해주면 좋겠다고 은근히 혼자서 바라보는 타이틀 중 하나인데요. 오크들 하나씩 차근차근 잡아다가 수집하고 그것들을 활용해서 암흑군주 사우론을 박살내러 가는 그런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극찬을 받았던 포인트 중 하나가 네메시스라는 오크에게 감정을 주입시켜주는 뭐 특이한 컨셉이 있는데요. 오크가 막 죽다가 살아나며 복수심에 불타서 또 강해진 다음에 우리한테 복수하겠다고 찾아오고 뭐 막 이런 시스템입니다. 요거 시스템이 은근히 새롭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해서 게임하는 내내 은근히 재밌게 즐길 수가 있었네요. 아무튼 이번에는 완결판이라서 모든 DLC까지 싹 다 포함되어서 가성비도 훌륭하니까 원하신다면 무조건 완결판으로 길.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 완결판은 3월 27일까지 75% 할인된 가격 16,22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여기서 PS plus 추가 할인 들어가면 9,735원입니다. 다음 게임 하데스입니다. 우선 하데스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른 게임들과는 달리 금주의 특선 할인 게임이라서 할인 기간이 조금 짧다는 점 빠르게 양해 부탁드리겠어요. Hack and slash roguelike 액션 게임으로 자그레우스라는 한 남자가 지하를 통치하는 하데스의 눈을 피해 탈출하고자 올림푸스 신들의 버프를 몸에 두르며 끝없이 싸워나가게 되는데요. 타격감 훌륭하고 BGM 아주 그냥 중독적이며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는 무기들로 적들 몰아서 터쳐버리는 시원시원한 전투 시스템까지도 정말 개재밌는 타이틀입니다. 또한 로그라이크라는 장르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살짝쿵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이 게임은 스토리라인도 탄탄해가지고 계속해서 도전해 나갈 맛이 있더군요. 로그라이크라는 장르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강추드리는 갓게임이니만큼 할인 때 달려가 보시길 바랍니다. 하데스는 3월 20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13,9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라이더스 리퍼블릭입니다. 저는 이거 생각보다 꽤 비쌀 때 구매했지만 후회 없이 한동안 정말 푹 빠져서 즐겼던 익스트림 스포츠 게임인데요. 자전거, 스노우보드, 낙하산, 윙수트, 스키 등 다양한 스릴 넘치고 스피드감 죽여주는 스포츠를 직접 즐겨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거 싱글 플레이로만 했지만 꽤 재밌었습니다.
Maybe you're all about living on the edge. Either way, to progress, you gotta earn those stars. Having the right rig is important too.
일단 종목도 많지만 미국 전역 이곳저곳을 마음대로 돌아다니며 감상하는 포인트도 좋았고 1인칭, 3인칭 원하는 대로 변경이 가능해서 조금 더 몰입감 넘치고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도 있었네요.
We've all got our preferences.
근데 이거 막 에디션들이 많은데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그냥 일반판 가볍게 구매해서 좀 즐겨보시고 추후에 필요한 게 있다면 그것만 DLC로 따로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더스 리퍼블릭은 3월 27일까지 75% 할인된 가격 11,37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All right, I get it. Sometimes you just want to explore vacation.
최저가 동률이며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 데스도어입니다. top view 방식으로 펼쳐지는 몽환적인 까마귀의 이야기를 펼쳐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주인공이 진짜 까마귀입니다. 이 까마귀가 죽은 영혼들을 수확하러 다니는 사신이 되어 활동해나가는 게임인데요. 배경 artwork가 너무 예쁘고 몽환적이라서 기분이 좋았는데 게임 자체는 생각보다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퍼즐 요소들, 길찾기 요소도 섞여있고 나름대로 컨트롤이 필요한 액션감도 있었으며 보스전에서는 빠르게 각 보스들의 기믹과 패턴을 파악하며 공략해 나아가야 하는 센스도 필요했던 게임이에요. 가벼운 느낌이지만 그러면서도 스토리가 은근히 무거웠고 그러는 와중에 액션이 매우 손바쁜 좋은 기억이 있던 게임이라 정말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데스도어는 3월 27일까지 65% 할인된 가격 7,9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입니다. 액션 RPG로 제목처럼 원작의 HD 리마스터링판인데요. 정통적인 JRPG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보셔도 결코 후회 없을 만큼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라 강추드립니다. 테일즈도 보면 시리즈가 많아서 전작들을 해봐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것도 파판처럼 그냥 시리즈로 이름만 이어지는 거고 뭐 따로 스토리 자체가 긴밀하게 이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그냥 아무거나 먼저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화 같은 그래픽 속에서 어찌 보면 좀 유치할지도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전투씬은 화려하고 손바쁘게 콤보 넣는 맛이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할인 때라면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아, 참고로 이거는 PS plus 디럭스 카탈로그에 포함되어 있긴 한데 디럭스 이상 가입 안 하셨다면 이건 저렴할 때 구매하는 걸 추천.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는 3월 27일까지 80% 할인된 가격 11,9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로도스 도전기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입니다. 로도스도 간만에 소개해드리는 것 같군요. 아무튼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로도스 도전기 원작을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뭐 사실 소설 원작 잘 몰라도 게임 플레이 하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려요. 어쨌든 다양한 정령 마법과 무기들을 사용하면서 싸워나가는 전투가 꽤 재밌기도 하고 난이도 자체도 별로 높은 편은 아니라서 약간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플레이 타임도 그렇게 길지 않기에 할인할 때 구매해서 마음 잡고 하루 이틀 바싹해서 엔딩 찍어보는 것도 즐거운 경험이 될 수가 있겠군요. 로도스 도전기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는 3월 27일까지 55% 할인된 가격 11,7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바람의 크로노아 1 and 2 모험의 시작 디럭스입니다. 요즘에 크로노아 친구들 할인만 하면 올라오는데 한 번은 일반판, 한 번은 디럭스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매번 역대 최저가를 갱신하고 있군요. 근데 이번에는 디럭스가 최저가를 갱신해서 할인에 올라왔습니다. 어제는 플스 1, 2 시절 우리에게 즐거움을 안겨주었던 3D platforming 액션 게임인데요. 바람의 크로노아 1, 2 두 개의 타이틀이 리마스터링 되어서 합쳐져 있는 번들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디럭스판에는 조커 and 테트 가면 세트랑 아트 북 그리고 사운드 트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거 일반판 역대 최저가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라서 그냥 디럭스로 이번에 한번 깨를 해봐도 좋겠습니다. 바람의 크로노아 1 and 2 모험의 시작 디럭스는 3월 27일까지 80% 할인된 가격 12,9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슈퍼 로봇 대전 X입니다. 전략 턴제 RPG로 손꼽히는 슈로대의 X 버전인데요. 슈로대는 항상 시작하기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한 번씩 참전하는 로봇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가는 게 좋은데요. 스토리라인이야 뭐 그렇다 쳐도 일단 아는 로봇이 많아야지만 이 게임의 재미가 확실히 붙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게임 자체도 그렇게 어렵진 않고 추억의 로봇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장점이 있는 게임이에요. 슈퍼 로봇 대전 X는 3월 27일까지 80% 할인된 가격 14,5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Must-Have 할인전 마지막 17,000원 미만 가성비 게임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첫 할인 게임부터 간만에 올라온 할인 게임 소식들까지 다양하게 정리해 드렸으니까 원하시는 게임들은 가볍게 Let's get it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신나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릴게요. 세죽 야뼈 뿅.